믿으세요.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.
내게 승리의 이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.
후, 뭘 봐?
전 포문 개방.
꺼져!
일제 사격!
배운 대로 써먹기. 잠시만요, 쌤. 리로드! 좀 멋졌나? 내게 승리의 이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.
전속 전진. 이지스 캐논 발사!
전방.
사격 개시!
배운 대로 써먹기. 리로드! 좀 멋졌나? 잠시 내게 승리의 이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.
이쪽입니다, 지휘관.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.
쏟아내! 배운 대로 써먹기. 아프다고! 잠시만요, 쌤. 내게 승리의 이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.
후, 뭘 봐?
전방.
꺼져!
사격 개시!
잠시만요. 약해 빠졌네. 내게 승리의 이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.
이쪽입니다, 지휘관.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.
전 포문 개방. 일제 사격!
지휘관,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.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?